소상공인들의 카드 결제 수수료를 줄여주는 제로페이가 코로나19로 사용량이 급증하고 가맹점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. 할인과 소득공제 혜택도 많고 비접촉 소비에 대한 관심이 커진 덕분으로 분석이 됩니다. 윤주화 기자입니다.
창원의 한 커피숍. 카드를 주고받는 번거로움 없이 내 손 안의 휴대전화로 결제가 이루어집니다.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결제 수수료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도입된 제로페이. 최근 이용자와 가맹점 모두 폭증했습니다.
작년에 대비해서는 그래도 오시는 분들 중에 한 20~30% 정도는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.
제로페이 가맹점은 도입 초기 200여 개, 지난해 말 2만여 곳이었지만 지난 3월부터는 매달 10,000건 안팎으로 늘어 6만 곳에 육박합니다. 이용액도 지난해 총 111억 원이었지만 지난 한 달만 115억 원이 결제돼 130배 넘는 폭풍 성장을 기록했습니다.
지금 작년에는 제로페이 가맹점이 많이 없다 보니까 사용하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로페이 가맹점이 많이 늘어서 다양한 곳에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무엇보다 코로나 피해 극복을 위해 시행한 각종 혜택이 톡톡히 효과를 내는 것으로 분석됩니다. 제로페이 상품권을 구매하면 소비자에게는 10% 할인과 5% 페이백, 가맹점엔 결제액의 5%를 지원하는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고 연말 정산 때 소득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. 덩달아 제로페이 기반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도 크게 늘었습니다. 상품권 발행 지역이 지난해 4개 시군에서 올해 8개 시군으로 늘었고 마찬가지로 최대 10% 할인 행사를 하면서 사용액과 가맹점 모두 크게 늘었습니다.
그 소비자하고 가맹점 모두에게 제로페이 사용하는 데 따른 그 혜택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이번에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그 소위 비대면 언택트 결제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.
소상공인을 위한 착한 소비에다 돈도 아끼는 똑똑한 소비 개념이 더해지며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.